사무실을 이전한 태풍, 빌런 표상선이 간절히 찾던 그 장소 태풍상사를 이전한 대가가 오히려 역대급 신의 한 수가 될 것 같습니다. 결국 고마진의 보석금 때문에 회사의 상징인 사무실 보증금까지 털어넣는데요. 태풍상사는 빈손으로 다시 시작합니다. 하지만 태풍이에게는 돈 대신 사람이 남았습니다. 돈보다 사람이 먼저라는 아버지의 가르침을 지켜낸 것이죠. 이제 표상선이 찾던 결정적 증거는 태풍상사 직원들 속에 숨겨진 비밀이 있는 것 같은데요. 인사카드를 보고 있는 표상선, 그 서류들 속에서 찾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? 사무실 이전으로 태풍이를 무너뜨리기 위해 더 악랄해질 것 같은데요. 돈 대신 사람을 얻은 태풍의 사람을 남기는 장사 수완이 사무실 이전으로 오히려 표상선을 과욕의 함정에 빠뜨리는 기회가 될 겁니다. 과연 표상선이 스스로 파놓은 함정은 무엇일까요? 사람을 남기는 장사의 위대함, 태풍상사 운명이 걸린 사무실 이전의 전말, 태풍상사의 반격을 함께 지켜봅시다. 놓치지 않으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